네, 안녕하세요. 슈돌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. 제이 아빠 박수홍입니다. 아, 슈돌 유튜브에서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던 질문들을 받아봤는데요. 한번 다 같이 보면서 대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라고 질문하셨는지 볼까요? 슈돌 출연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? 뭐 사실 공교롭게도 다른 프로도 섭외가 왔었어요. 근데 정말로 아내가 슈돌에 우리 제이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예, 슈돌을 하게 됐습니다. 슈돌 출연 후 달라진 게 있다면? 슈돌 출연을 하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방송을 뭐 벌써 한 삼십사 년 정도 예, 지금 방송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, 단언컨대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방송 중에 가장 행복하게 방송하는 것 같아요. 이유는 어, 우리 아내와 제이와 어, 제이 커가는 모습을 함께 지켜볼 수 있고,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이 아빠라는 이 마음가짐, 정말로 애기 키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힘들지만 그 이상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 말로 할 수 없이 행복한 요즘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제이 관련해서 구독자분들이 직접 남겨주신 질문이라고 하는데요. 아직은 멀었겠지만 제이를 양육할 때 교육관 같은 거 계획한 게 있을까요? 아, 있어요. 저는 제 아내와 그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. 제이 태어나면 절대 공부로 그 스트레스 안 주기로. 그 이유는 아내도 이제 공부를 할 때 참 힘들었던 경험이 있고, 그래서 정말로 교육을 막 열을 올려서 아이 힘들게 안 할 생각입니다. 지금 마음이 안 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. 제이를 어떤 아이로 키우고 싶은지 이 물어보셨네요. 저는 제이가 뭐 단순하게 얘기하면 아, 어, 제이 그 도장에도 찍어놨는데요. 저는 무병장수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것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어, 이 세상을 다 음, 보고 경험하고 어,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아이를 낳고 나서 느끼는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인가요? 아이를 낳고 나서 가장 큰 변화요.
아, 그 평일에 장모님이 <laughs> 와주세요. <laughs> 어, 이 이쁜 모습을 우리 둘이서 키우면서 보자. 그래서 <laughs> 둘이서 호기롭게 <laughs> 도전했다가 이 주 반 만에 정말 쌍코피 터지도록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장모님한테 에스오에스를 외쳤고, 또 장모님이 와주셔서 지금은 정말 천국을 <laughs> 장모님께 이 기회를 담-, 통해서 정말 장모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제이 키우면서 힘든 일이 뭔가? 이거, 어, 제이하고 이름 비슷하시네. 솔직히 안 힘들진 않더라고요. 진짜 와, 어젯밤에도요. 야, 이 잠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잠. 제이가 잘 때는 그 젖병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빨랫감도 다 하고 이런 걸 해내야 되잖아요. 그러고 나서 잠깐 자면 한 이삼십 분 있으면 제이 목소리가 나, 또 칭얼대는 목소리가 나면 또 일어나고. 사실 여기 오기 전에 헤어샵에서도 계속 졸았어요. 헤어 디자이너가 저를 십오 년 정도 본 친구거든요. 형님 괜찮으세요? 그런데 제가 잠깨워서 어, 난 너무 행복해 그랬대요. 제가. 그 졸음을 이기게 해주는 우리 제이의 미소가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아, 질문보다 답이 긴가요? 제이 얘기가 나오면 말이 기네, 내가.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. 자, 마지막 질문. 수홍 아빠에게 슈돌은 뭐뭐다. 땡땡이다. 수홍 아빠에게 슈돌은, 수홍 아빠에게 슈돌은 제이다. 제이는 제 인생의 어, 두 번째 큰 복덩이거든요. 어, 제가 왜 제이라고 그랬냐면, 저는 뭐 그 어떤 무엇도 제일은 김다예 제 아내고요. 제이는 우리 제이인데 제이로 중요한 것은 슈돌이다. 슈돌이 나한테는 정말 중요한 프로그램이 됐어요. 제이의 모습을 남기는 것만큼 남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전 백 번 돌려봅니다. 제이 건강하게 잘 키울 테니까 애정 갖고 봐주시고요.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우리 슈돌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이천이십오 년에도 슈돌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해요. 제이의 박수홍이 아닌 제이 아빠로 활동하고 있겠습니다.